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바로 이곳에 나온 이유는요, 바로 공유 킥보드 리뷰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전거보다 쉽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어서 요즘 많이들 찾고 계신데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입니다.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내에서도 다양한 공유 킥보드를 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서 공유 킥보드를 직접 타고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곳곳을 누벼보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시죠. 공유 킥보드를 바로 이곳에서 제가 찾았습니다. 공유 킥보드가 생각보다 길 곳곳에 있더라고요. 지금 이 공유 킥보드를 직접 타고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를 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유킥보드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인터넷으로 검색해 봤는데 어플을 이용해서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찾은 공유 킥보드는 바로 싱싱이라는 어플에서 나온 공유 킥보드인데요. 어플을 이용해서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 QR코드 스캔을 이용해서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R코드가 여기 있고요. QR코드로 이렇게 입력을 하면 대여할 수가 있습니다. 대여하기를 눌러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작이 됐고요. 직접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긴장이 되는데요. <laughs> 긴장이 되는데 잠시만요. 이거를 이렇게 올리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가는 거지? 잠깐만. <laughs> 오! 정말 재밌는데요? <laughs> 속도를 자신의 페이스대로 맞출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캠퍼스 내에서 타고 다니기 너무 좋네요. 제가 대학생 때는 왜 이런 게 없을까 싶네요. <laughs> 제가 직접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에서 공유 킥보드를 타고 캠퍼스 이곳 저곳을 누비다 보니까 캠퍼스가 정말 넓어서 공유 킥보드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직접 공유 킥보드 타시는 분들 이야기를 듣고 장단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함께 찾으러 가보실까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얘기해 주신대요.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에서 공유 킥보드를 타는 학우분을 만났는데요. 제가 지금 생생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공유 킥보드 많이 타시나요? 캠퍼스 내에서?
아, 네, 거의 매일 타고 있어요.
거의 매일요? 어느 정도?
알바 같은 것까지 합쳐가지고 한 10km, 15km는 타는 것 같은데, 공유킥보드로.
아, 그 편리해서 만족하시나요?
네. 네, 가격도 싸고 무엇보다 일단 가장 타고 다닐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빠르고 덜 힘들고 그러니까 가장 애용하고 있긴 해요.
아, 그럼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장소 안 가리고 다 있으니까 접근성도 좋고 가격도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고 25km 정도 되니까 빠른 속도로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가지고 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혹시 단점은 어떤 걸 꼽을 수 있을까요?
단점은 아무래도 위험한 거겠죠. 이게 아무래도 도로로 다녀야 되니까 그래서 인도로 다니기에도 사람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신경 쓰이고 도로 다닐 때는 차도 그렇고 일단 헬멧이 딱 사람들 뭐 헬멧 쓰라고 권장을 하긴 하는데 사람들이 다 안 쓰고 다니니까 그게 좀 위험하긴 하죠.
네. 다른 친구분들도 많이 공유 킥보드 타는 편인가요?
네, 거의 다 쓰고 있어요. 친구들 전부 다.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몇 살이에요, 그럼?
20살이요.
20살이요? <laughs> 네, 저는 공유 킥보드를 이용하기 위해서 싱싱이라는 어플을 사용했는데요. 이 어플에 들어가면은 제가 있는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위치에 공유 킥보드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 전방으로는 한 5개 정도의 공유 킥보드가 보이고요. 그래서 직접 선택을 해서 공유 킥보드를 대여할 수 있고요. 공유킥보드 대여 방법은 킥보드 위에 적혀져 있는 QR코드를 스캔해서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사용해본 경험으로는 정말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강점이 정말 좋았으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리뷰를 끝내봤는데요. 그러면 이제 음료수 마시러 한번 가볼까요?
본부장님, 주무셨어요? 음료수 드세요.